어, 요즘 이런 얘기까지 나옵니다. 에이아이가 드디어 돈을 본격적으로 벌어다 주면서 수익화 해주면서 이게 증시 사이클까지 바꿨다라는 보고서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용도 좋고 해서 얘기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엔비디아 주가가 너무 좋았는데 올해 수익률이 엔비디아 테슬라가 거의 육십 퍼센트, 여기 쌍둥이처럼 움직입니다. 와, 어마어마한데 여기 시총 탑 텐이거든요. 테슬라가 육 등이고 엔비디아가 칠 등인데 보면은 차이가 얼마 안 나요. 많이 따라잡았어요. 둘이 완전 각축전이거든요. 엔비디아가 너무 급등을 해가지고 지금 그래서 엔비디아 비싸다 하락 베팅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테슬라도 뭐 비싸다 하락 베팅하시는 분들 많은데 둘이 아주 연초부터 날아다닙니다. 여기 보시면 테슬라와 엔비디아 시가총액 추이입니다. 육 등하고 칠 등이죠. 미국 증시에서. 빨간색이 테슬라고 검은색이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인데 여기 보시면 원래 엔비디아가 테슬라보다 앞섰어요. 원래는 요 이전에는. 근데 코로나 이후로 전기차 강세하면서 빨간색 여기 테슬라 날아다니는 거 보이시죠? 엔비디아도 날아다녔지만 테슬라가 워낙 미친듯이 날아다녔으니까 그랬는데 요즘 약간 전기차가 좀 주춤하니까 또 이제 에이아이 테마가 불면서 엔비디아, 에이아이 또 최대 수혜주잖아요. 반도체 엔비디아가 무섭게 달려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실적도 또 나와가지고 잠깐 정리해 보겠습니다. 역시 에이아이가 돈이 되냐, 여태까지 업계에서 그렇게 의심을 많이 받았대요. 여러분들 맨날 에이아이 맺히는데 정작 그 에이아이 좋은데 그게 돈이 되냐, 맨날 돈 까먹는 사업 아니냐, 허상 아니냐, 당장 돈도 안 되는데 그랬는데 챗지피티가 나오면서 돈이 되는 걸 보여줬잖아요. 챗지피티 이제 한 달 이만 원씩 내는데도 백만 명이 넘어가고 이러니까 미국에서만 난리 나니까 슬슬 기업들이 뛰어들었는데 엔비디아 씨이오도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에이아이가 드디어 돈을 벌어다 준다. 여태까지는 돈 까먹기만 했었는데 돈 벌어다 주면 최대 수혜가 또 엔비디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엔비디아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데, 에이 이거 말만 그런 거 아니에요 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엔비디아 지금 반도체가 품귀 현상이 나올 정도라고 합니다. 왜냐면은 요거거든요. 요거 요게 엔비디아에서 만드는 에이 백 반도체라는 건데 요게 한 개에 천삼백만 원 넘어간답니다. 여러분 천삼백만 원, 만 달러. 근데 없어서 못 구한대요. 에이아이 열풍이 불면서 요거 마소 검색 엔진인 빙처럼 구동하려면 이거 이만 개가 필요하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엔비디아 씨이오가 지금 기분이 좋겠습니까? 이거 잘 팔리니까. 근데 이거 차세대 모델로 나온 에이치 백이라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더 잘 팔린대요. 더 비싼데도 성능이 좋으니까 더 잘 팔린대요. 이거 매출 넘어섰대요. 올해 이제 나왔는데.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지금 챗봇 회사들, 에이아이 뛰어드는 회사들은 엔비디아 반도체 에이 백을 얼마나 확보했느냐가 능력인 시대. 한 씨이오는 일 년 전에 우리는 서른두 개의 에이 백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은 오천사백 개 이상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얼마나 많은 에이 백을 갖고 있냐가 회사 능력의 척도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에이 백이 어떤 기본 재료가 돼버렸습니다. 원자재 같은 느낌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 시장이 구십오 퍼센트 거의 독점에 가까운 장악을 하다 보니까 완전히 기대를 빵빵 받고 있습니다. 주가 급등하고 난리 났는데 역시 이제 씨이오도 그래서 기분 좋게 말을 하는 거죠. 이번 실적 발표 컨퍼런스에서 에이아이가 변곡점에 도달했다. 그러면서 스타트업부터 중소기업부터 메이저 대기업까지 다 뛰어들면서 본격 에이아이가 채택되고 도입되고 있다. 광범위한 분야에 도입이 되고 있다. 그래서 그거를 삼월 중순에 지티씨 행사가 열립니다. 엔비디아 컨퍼런스 행사가 열리는데 여기서 상세하게 사례들을 공개하겠다. 이러니까 이제 증시가 그것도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테슬라의 Investor Day처럼 엔비디아의 대규모 행사가 또 삼월에 있으니까 증시가 또 뿜뿜 기대를 좀 받는 것도 있겠습니다. 물론 에이아이 테마로 주가 방어하는 것 뿐이다. 여기도 보시면 좀 그림이 자극적이긴 한데 여기 왼쪽부터 보시면은 막 물이 새고 있죠. 엔비디아 지금 실적 자세히 까보면은 당장은 좀 아쉽긴 하거든요. 저도 처음에는 실적이 되게 안 나와서 실망을 했거든요. 근데 뭐 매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영업이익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현금 흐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재고는 급증 백 퍼센트. 근데 이제 엔비디아의 에이아이만 붙이니까 만사 오케이라는 비판 섞인 짤입니다. 그리고 증시도 에이아이라는 화장만 해서 눈가림하는 거다, 주가 방어하는 거다, 속지 마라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어, 실제로도 요즘 빅테크 씨이오들도 그렇고 모든 기업들이 에이아이만 언급했다면 주가가 좀 방어가 되니까 재미가 붙은 건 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여기 보시면 메타도 스물세 번, 마이크로소프트도 에이아이 언급한 횟수가 스물두 번, 알파벳도 서른두 번 이러면서 막 주가 방어를 하는데 젠슨황은 한 발 더 나아가서 칠십오 번, 일흔다섯 번 발표합니다. <laughs> 에이아이 언급 횟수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컨퍼런스 콜 내내 에이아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했다는 거죠. 주가 방어가 되니까 그런 걸 수도 있고 워낙 분위기가 좋아서 그런 걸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래서 이런 것도 있는데 제가 봐도 지금 엔비디아 실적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한국도 막 삼성전자, 하이닉스 반도체 업황 안 좋고 인텔은 지금 위기 대비해서 배당 컷까지 해서 현금 확보 전쟁이다 막 이러는데 엔비디아는 분위기가 이렇게 약간 돌아섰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놀란 거죠. 이제 상반기 정도면 바닥을 칠 줄 알았는데 벌써 바닥 친 거 아니야? 이런 기대감이 좀 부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이 나쁜 건 아는데 생각보다는 덜 나빴다 컨셉으로 주가가 또 반등을 했습니다. 물론 과열이 좀 심한 것 같긴 한데 단기 급등은 유의를 하셔야겠지만요. 말 나온 김에 정리해드리면 엔비디아에서 중요하게 보실 부분은 매출 구성이에요. 왼쪽에 거의 절반 정도 차지하는 게이밍이 이번에 반토막이 났는데 요게 이제 신제품 나온 게 있거든요. 엔비디아 게임용 반도체가 아주 반응이 좋답니다. 재고도 줄어들고 있고 요거 재고가 언제 빠지냐였는데 이제 재고가 드디어 빠지고 있대요. 그래서 상반기면 정리될 것 같고, 그리고 암호화폐 언급이 없어졌어요. 요즘 코인 박살나던 건 멈췄잖아요. 심지어 반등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원래 엔비디아가 코인 채굴 이런 것들로 인한 매출 영향을 많이 받았었는데 이런 것도 싹 사라졌고 지금 이제 코인 변동성도 좀 줄었고 마소랑 또 게임 이런 컨텐츠 계약도 십 년 하면서 엔비디아 게임도 괜찮네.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용 반도체도 지금 매출이 급증하고 있어서 마소, 구글, 오라클이 주요 고객사랍니다. 짱짱하죠. 마소랑 구글이 싸우면 싸울수록 뒤에서 돈 버는 엔비디아인 겁니다. 그래가지고 아무나 이겨라 전략에도 부합하는데 삼월 앞서 말씀드린 이 행사에서 신규 고객사나 신규 프로젝트 공개한다 그래서 또 그거 기대감도 있습니다. 거기에 아직 비중은 작지만 자율주행, 아직 전체 매출에서 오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급성장하고 있는 테슬라는 아니지만 테슬라의 경쟁사가 될 수 있는 다양한 수십 개의 전기차들이 자율주행 플랫폼으로서 엔비디아랑 협업을 발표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이 급성장하고 있는 부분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시장이 좀 좋게 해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당장 나쁜 건 알고 있지만. 그래서 오죽하면은 야, 이게 처음인데요.
테슬라가 원래 프리미엄 많이 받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아무래도 테슬라가 버는 돈 대비 미래 가치를 많이 땡겨받는 걸로 유명한데 그걸 이제 어려운 말로 피이라고 하잖아요. 피이가 한 오십 배 되는데 테슬라가 지금. 근데 엔비디아가 오십이 배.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미래 가치를 땡겨받는 겁니다. 지금 이제 쉽게 말하면 엔비디아가 한 오 년치 벌 돈, 십 년치 벌 돈 다 땡겨서 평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 보시는 분들은 이제 고평가다, 테슬라 비싸다, 숏쳐야 된다, 이런 분들이 상당히 지금 많은 상황이긴 해요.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봤을 때는. 근데 이제 작년, 재작년에도 그랬지만은 비싸도 더 올라가는 게 또 주식이긴 한데, 제가 봐도 비싸긴 한데 단기 분위기는 잘 떨어지지도 않더라고요. 와, 돌아오는지 봐야겠지만 엔비디아가 고점에서 막 칠십 퍼센트까지 빠지더니 이제 스멀스멀 올라와가지고 삼십삼 퍼센트밖에 안 남았습니다. 물론 이것도 많이 빠진 거긴 한데 강력하네요, 엔비디아. 그래서 지금 현존하는 에스앤피 오백 미국 주식 중에서는 아마 제일 몸값을 높게 부여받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열풍이 불어서 그 프리미엄이 적용한 거 있다 정도는 주주분들도 참고를 하셔야겠죠. 저도 들고 있지만 뭐 오르면 기분 좋지만 단기에 과열된 부분은 좀 있다 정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에이아이 열풍이 부니까 이제 보고서들이 나오는데 흥미로웠던 게 이런 거예요. 야, 증시 사이클까지 바꿨다. 이 에이아이 열풍 때문에. 요게 상당히 흥미로웠는데요. 제가 요 보고서는 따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근데 마소가 사실상 에이아이 선전포고를 했잖아요. 근데 이제 빅테크들이 마소가 선포한 이 전쟁에 참여를 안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참여한다는 거예요. 안 하면 사실상 뒤처진다. 좀 더 강조해서 말하면 이 에이아이 시장을 차지 못하면 죽는다고 봐야죠. 사실상 이 엄청난 시장에. 그러니까 마소는 뭐 클라우드에 이어서 에이아이 시장에 올인하겠다고까지 밝혔는데 이 레이스가 이미 시작됐는데 아무리 뭐 빅테크라고 하고 누구라고 해도 참여를 안 하고 배짱 플레이 할 수 없을 거라는 게 이 보고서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그거 덕분에 지금 증시 사이클까지 바뀔 정도로 이게 어마어마한 물결의 변화다 이렇게까지 얘기하는데, 무슨 얘기인가 좀 더 읽어보니까 지금 우리 고금리 침체 우려 이런 거 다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중앙은행들도 긴축해야 되고 고금리 때문에 돈 빌리기 어려워지니까 민간 기업들은 투자도 좀 줄이고 있고, 주요국 정부들은 지금 워낙 돈 뿌려놓은 게 많아가지고 적자기 때문에 더 뭔가 하기는 좀 조심스럽고, 그러니까 민간이고 정부고 다 어려워서 긴축하고 침체 대비하고 있는데 역시 이렇게 현금 쌓아놓은 현금 부자들이 이제 한번 이 에이아이 전쟁이 시작되면은 엄청난 이 차별적인 성장이 나올 수 있고, 이 성장 때문에 주가가 오르고 돈이 몰려들 수 있다는 거죠. 그 시장으로. 그러니까 현금 부자가 지금 있는데 그 현금 부자가 누구냐? 여기 있습니다. 여기 요 표 한번 봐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에스앤피 오백 기업 중에서 현금 부자인 기업들입니다. 알파벳, 마이크로소프트, 마침 에이아이 전쟁 두 주역인 것 같습니다. 쌓아놓은 현금 많아요. 알파벳이 뭐 위기다 위기다 하는데 현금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부채도 없죠 거의. 그러니까 이런 기업들이 지금 쌓아놓은 돈이 많은데 단지 이제 경기 침체나 어떤 실적이 안 좋아질 거 대비해서 조심하고 있었는데 지금 마소가 선전포고 선빵을 때렸기 때문에 다 참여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알파벳, 마소, 아마존, 애플 현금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여기 페이스북도 메타도 있고 물론 엑손모빌 이런 식도 있지만 여기 테슬라, 오라클, 엔비디아 이런 기업들이 top 이십 안에 들어가는 거의 빅테크들이죠. 그래서 여기도 나와 있습니다.
이들의 자금력은 차고 넘친다. <laughs> 그러니까 현금이 없어서 안 쓰는 게 아니고 그냥 침체 대비해서 비용 절감하고 줄이는 건데, 이제 마소가 도발을 했기 때문에, 레이스가 시작됐다 했기 때문에 이들이 돈 쌓아두던 창고를 풀면은 요거 만만치 않다. 돈 쓰기 시작할 수 있다. 원래대로면 이 증권사의 레포트에 따르면 성장주가 좀 더 쉬어가는 타이밍이었대요. 원래 좀 더 빠지면서 좀 부진하고 신산업이 좀 쉬어가고 구산업, 그러니까 가치주, 경기 민감주가 좀 더 가야 되는데 이 에이아이 때문에 사이클이 바뀔 정도가 될 수도 있다라고 과감한 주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과거에도 뭐 예를 들어서 닷컴 버블 전까지 여기 주황색 성장 산업에 막 투자를 하면서 시장이 커지니까 테크주들이 날아다니고, 닷컴 버블 끝나고는 거의 뭐 몇 년 동안 쉬었다가 또 이제 금융위기 이후에 돈 풀면서 신성장 산업, 구글, 애플 이런 기업들 다 뜨면서 테크가 날아다녔고, 지금은 코로나 끝나고 이제 긴축 들어가면서 테크가 좀 쉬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빨리 반등이 올 수 있다라는 거죠. 원래 이 논리대로면은 미국이 좀 쉬고 빅테크가 많이 있는 미국보다도 아시아나 유럽이 강세가 될 거다 그랬는데 생각보다 다시 미국 증시가 더 우위를 보일 수 있다라고도 해석이 됩니다. 미국의 빅테크나 에이아이 주도하는 기업들이 다 있으니까요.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한테 상당히 긍정적인 얘기가 될 수 있죠. 아, 나는 뭐 아시아 유럽보다 그냥 미국 주식이 좋아요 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긍정적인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저도 사실 미국 주식 좋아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좋은 얘기인데 생각보다 빨리 기술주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이클이 돌아올 수 있다. 야, 이렇게까지 큰 상황일까요? 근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아이, 그래도 지금 금리가 올라가는데 무슨 성장주가 오르냐, 기본 아니냐 기본 이러면서. 근데 이제 그것까지도 반박을 합니다. 과거에도 금리가 올라가는 시기에도 금리 상승 우려보다도 시장의 성장이나 확대 기대감이 불 때는 나스닥이 아웃퍼폼했다. 이때 보시면 십 년물 금리가 금리가 올라가도 금리가 올라가도 금리가 올라가도 성장주들이 아웃퍼폼할 때가 있었다. 과거에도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금리가 올라가면서 성장주가 내려가는데 그래도 만약에 지금 확실히 에이아이가 돈 되는 거 보여주고 빅테크들이 본격적으로 돈 쓰면서 에이아이 전쟁 선포하면 성장주가 다시 앞서갈 수 있다. 지금 그런 조짐이 좀 보인다. 물론 조정이 와 있지만 그런 해석입니다. 보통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 상승하면 나스닥에 불리하잖아요. 지금도 금리 올라가니까 나스닥 많이 빠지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금리와 나스닥의 관계가 구십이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 요즘 들어서는 챗지피티와 에이아이 열풍 때문에 그런 관계가 깨질 정도로 지금 시장의 기대가 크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물론 이거 보시고 아, 에이아이 그거 작년에 메타버스처럼 잠깐 지나가는 테마성 열풍이고 그런 상승 핑계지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데 이 리포트에서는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심상치 않다 뭐 이렇게도 보이는 것 같고요. 거기다가 최근 들어서 이제 성장이 귀해졌다 이런 말 들어보셨을 텐데 이제 미국 증시도 전반적으로 역성장에 들어가거든요. 여기 보시면 역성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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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역성장입니다. 사이클이 역성장으로 돌입해서 증시도 빠지고 있는데 안 그래도 지금 성장하는 기업들이 드문데 에너지 이런 기업들도 이제 성장할 만큼 해가지고 이제 올해는 좀 힘들 수 있다는 얘기 나오는데 갑자기 에이아이로 인해서 뭐 엔비디아, 마소 이런 기업들이 자체 성장을 보여준다면 글로 돈이 몰리기 더 쉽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성장이 희소한 만큼 조금만 성장을 보여줘도 더 주목받기 쉽다 얘기를 하는 겁니다. 다 성장할 때, 쉽게 말해서 주가가 아무거나 이거 사도 저거 사도 다 오를 때는 별로 주목을 못 받았는데 지금같이 아주 옥석 가리기 장세에서 조금만 돈 된다 그러면 막 글로 돈 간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게 지금 엔비디아의 모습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더 막 프리미엄을 받으면서 너도 나도 지금 엔비디아로 투자하려는 모습이 좀 보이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 증권사 리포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도 쉽게 말해서 남의 돈 필요 없는, 그러니까 대출 안 받아도 되면은 고금리가 무섭지 않잖아요. 그래서 현금 부자 기업들을 주목하자라는 내용입니다. 일견 맞는 것 같습니다. 위기가 와도 버티기 좋고요. 뭐 알파벳, 마소 여기부터 빅테크들은 진짜 깊은 침체가 와도 쌓아놓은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주가는 빠질 수 있지만 기업 자체에 위기가 온다 이렇게 보긴 좀 힘들잖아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서 여기 상위권 기업들 한번 쭉 보시면서 얘네들은 그래도 현금이 많아서 정말 극단적인 상황이라도 잘 버티겠구나라고도 해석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주가 방어도 좀 잘 할 수도 있고요. 요즘 같은 고금리 시기에. 그래서 현금 부자인데 거기다 에이아이 성장 동력까지 조합이 되면 더 좋겠죠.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기 나온 김에 요즘에 또 이슈들 업데이트 좀 잠깐 해보면 마소가 요즘 좀 잘하는 것 같습니다. 물 들어올 때 노젓기를 아주 파워로 터보 노젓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니까 반응이 좋으니까 이제 챗지피티 에이아이를 모바일까지 탑재한 걸 발표했습니다. 이번에 어, 좋더라고. 이제 진짜 인공지능 비서의 시대가 오는 건가 싶을 정도로 모바일에다가 예시를 들어줬는데, 여러분들 가족끼리 단톡방 같은 거 있잖아요. 이렇게 가족 채팅방, 거기에 빙이 이제 초대돼가지고 평소에 물어보고 싶은 거 물어보면 다 알려주는 겁니다. 그냥 빙한테 부모님이 컴퓨터 잘 못하시니까 어, 이메일이 왜 이렇게 안 되지 그러면은 빙한테 물어보면 쫙 다 알려주는 겁니다. 이메일이 뭐가 문제가 있고 뭐가 문제가 있고. 그리고 여긴 친구들 모여있는 단톡방입니다. 유럽 여행 가는 단톡방인데 여기다가 빙한테 여행 코스 좀 짜줘 하면은 그룹 채팅방 구성원처럼 답변을 해주는 겁니다. 그냥 나중에 사람처럼 느낄 것 같아요. 약간 여기 그냥 이모티콘만 넣어놓으면은, 사람 얼굴 넣어놓으면은 그냥 빙인지도 모를 것 같아요. 나중에 인공지능인지도 모를 것 같은데, 마소가 예전에 모바일을 못 잡아서 뒤처졌었는데 이번에 작심하고 모바일도 선점하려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엄청 빠르게 노젓고 있습니다. 이월 칠일 날 피씨 버전 에이아이 출시했는데 이 주 만에 모바일 버전을 출시합니다. 이월 이십이일 날. 그래서 약간 작심하고 지금 달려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 그 애플의 시리라고 아시나요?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여기 애플의 시리라고 인공지능 비서 있죠. 그 시리를 만든 회사가 뉘앙스거든요. 요거 마소가 인수했었던 거 아시나요? 이십일 년에 이제 음성인식 기술까지도 마소가 잡아먹었었거든요. 이제 이게 핸드폰에 챗지피티가 탑재되면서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음성인식과 높은 지능을 가진 에이아이가 합쳐져서 영화에나 나올 법한 음성인식 비서. 지금은 사실상 약간 형식적인 음성인식이잖아요. 챗지피티가 도입되면서 막 그냥 친구랑 통화하듯이 말하면 되는 날이 얼마 남지 않지 않았나 이렇게 싶을 정도로 벌써 막 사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소가 이것까지 노리고 준비했나 싶더라고요. 지금은 채팅 수준의 답변인데 음성인식 기술 애플의 시리까지 만든 기업도 마소가 들고 있기 때문에 이 조합을 보면 좀 기대를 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지금 마소의 모바일 앱 다운로드가 급증을 하고 있다는 자료입니다. 아직 구글에 비하면 세 발의 피지만 구글은 정체된 데 비해서 마소가 빠르게 따라 올라오고 있습니다. 마소 입장에서는 잃을 게 없죠. 지금 구글 입장에서는 지금 잘못했다가는 까딱하다가는 점유율 뺏기게 생겼는데 그래서인지 몰라도 구글 주가가 좀 더 빠지는 부분도 있다라고 해석이 됩니다. 지금 우려가 좀 있는 거죠. 그래서 마소 기대를 받고 있고, 물론 마소도 같이 빠졌습니다만은 그렇게 되고 있고, 그리고 뭐 이거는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들어보셨을 만한 얘기인데 이번 주에 마인크래프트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요 마인크래프트도 마소가 인수를 해서 가지고 있는 게임 회사거든요. 이 게임에도 챗지피티가 도입이 되는 겁니다. 그냥 채팅으로 입력만 하면은 텍스트만으로 게임 속의 세상이 마음대로 그냥 변경이 됩니다. 이제 게임하는 방식도 많이 바뀔 것 같습니다. 새로운 형식의 게임이 나올 것 같고, 비슷한 로블록스, 로블록스도 이제 메타버스 자기 게임에 이제 에이아이 도입한답니다. 채팅하면 게임 속 아이템들이 자유자재로 바뀝니다. 그래서 여기 채팅으로 자동차 디자인도 지금 다 바꾸는 겁니다. 막 색깔 바꿔줘, 뭐 불 켜줘, 지금 채팅으로 다 하는 겁니다. 비 오게 해줘, 뭐 이런 것부터 날씨도 바꾸고 게임 속 환경, 배경 다 바꾸는. 자, 이거 보면서 느끼는 거는 야, 이렇게 되면 진짜 돈 벌어다 주는 에이아이라는 소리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닌구나 싶더라고요. 이거 보니까 적용이 되는 것 같고 이제 실생활에. 그래서 마소가 이런 이유에도 불구하고 금리 우려 때문에 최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가까이 빠져 있습니다. 지금 마소가 제가 영상 찍는 시점에 이백사십구 불, 이백오십 불이니까 원화로 한 삼십이만 원 정도 됩니다. 삼십이만 원 정도 되는데 마소가 삼십 퍼센트 빠지는 것도 흔한 일은 아니거든요. 진짜로. 제가 나중에 장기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론 닷컴 버블 때 제외하고는 웬만하면 삼십 퍼센트 이상 빠지는 일도 드문데 지금 많이 빠져있긴 합니다. 거기다가 이제 향후에 삼월달 혹은 늦어도 일 분기에서 이 분기 내에 차세대 챗봇 이제 지피티 포 어마어마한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그림이 루머다 잘못됐다라는 내용도 있던데 어느 정도의 성능을 보여줄지 저도 이제 기대가 됩니다. 물론 실망감도 있을 수 있겠지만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마소 공격 때문인지 지금 구글 알파벳 주가는 좀 부진합니다. 지금 마소 대비해서도 그렇고 뭐 전반적으로도 고점 대비 사십일 퍼센트, 여기 보시면 거의 시월 저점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납니다. 우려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마소 대비해서 좀 아쉽다 이러면서. 그렇다 해도 알파벳도 오월 달에 반격기를 공개합니다. 바드라고 하는, 현재 월가에서 분위기는 마소를 조금 더 우위로 쳐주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구글은 방어해야 되니까 얻을 게 없다 이렇게 보는 건지 그런 상황이고, 아마 영상 보시는 시점에 테슬라 Investor Day 이제 앞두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삼월 일일 날 실망 매물이 나올지 서프라이즈로 더 올라갈지 지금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여전히 테슬라는 고점 대비 오십이 퍼센트 빠져 있고요. 에이아이 뭔가 언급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냥 전기차 언급만 하면 되게 실망 매물이 나올 것 같고, 그래도 마스터 플랜 쓰리 공개하니까, 파트 쓰리 공개하니까 뭔가 원대한 비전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은데 주가 반응도 어떨지 궁금합니다. 방향이 어느 쪽이든 나올 것 같은데요. 그죠? 아래로 갈지 위로 갈지. 그렇습니다. 현재는 오십 퍼센트 빠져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엔비디아도 최고점 대비 삼십이 퍼센트 지난주에 급등했습니다. 엔비디아도 지금 이백삼십이 불, 원화로 거의 삼십만 원 돈입니다. 와, 고점 대비 삼십이 퍼센트인데 단기 급등한 것만 제외하면 중장기로는 조정의 분할 매수, 저는 이제 하락할 때 조정의 분할 매수를 하는 편인데 그렇게 해보시면 어떨까. 그래서 마침 엔비디아 나온 김에 토론방 보니까 이제 지금 사도 되나요? 지금 들어가게 늦나? 보통 이런 거 나오면 약간 단기 고점이긴 한데 <laughs> 뭐 이런 걸로만 맞추긴 어렵겠지만, 그리고 심지어 한 댓글 보니까 엔비디아가 애플을 이길 것 같다 이러면서 상당히 낙관론들이 많이 나오는 걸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엔비디아를 되게 좋아하지만 아, 애플 이길 수 있을까는 조금 question인데 미래를 보시는 분이라면 맞추실 수 있겠죠. 나중에 이게 또 성지순례가 될 수 있겠지만은 상당히 낙관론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익률 좋으신 분들도 통계 내보면은 알파벳, 마소, 엔비디아 같이 에이아이주들을 상위권 순매수에 유지하고 있으니까 역시 더 간다라고 보시는 것 같아요. 조정에 매수하신 거 보니까 좀 긍정적으로 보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에이아이 모멘텀 말고는 약간 다른 것들은 지금 다 관심들이 많이 없어져가지고, 그렇죠? 증시 재료 자체가 다른 것들은 다 우려가 껴있는데 에이아이가 이제 유일하게 힘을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서 조정이 끝나면 반등을 더 먼저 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저도 조정장이 얼마나 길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오늘 정리해보면 테슬라 Investor Day 삼월 일일, 엔비디아 지티씨 행사, 여기서 에이아이 사례들 공개합니다. 고객사도 공개하고 삼월 이십이일에서 삼월 이십삼일 여기 있습니다. 캘린더 넣어놨습니다. 마소의 새로운 빙도 삼월 중, 날짜는 미정이더라고요. 구글도 오월에 새로운 서비스를 공개하니까 요 정도로 계속 주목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캘린더 같이 쓰시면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렸지만 물론 단기 과열은 유의하시고요. 저는 에이아이 관련주를 이렇게 정리해놨습니다. 그래서 저도 장기라고 써놨습니다. 저도 관심 종목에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한다 생각으로 좀 모아가려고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보고 있고, 그래서 혹시 저랑 비슷한 생각 가지신 분도 있을까봐 주요 성장주들 애플, 마소, 알파벳, 엔비디아, 테슬라 이렇게 다섯 개 골라왔거든요. 요거 이제 하락할 때마다 기계적으로 여기 소몽 챗봇처럼 그냥 나는 뉴스 안 보고 분할 매수할란다 이러면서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말 그대로 장기 관점 기계적 로봇처럼 분할 매수하는 거죠. 그냥 모아간다 하신 분들은 마소가 지금 이십팔 점 칠 빠져 있거든요. 여기입니다. 여기. 그래서 삼십 퍼센트일 때 산다 이백사십 불, 삼십오 퍼센트 빠질 때 산다 이백이십삼 불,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빠질 때 산다 이백이십삼 불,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빠질 때 산다 이백육 불, 이런 식으로 기계적으로 매수를 걸어 놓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것도 방법이 아닐까. 머리 아플 때, 하락할 땐 또 그럴만한 무서운 뉴스들이 나오면서 주식을 못 사게 만들면서 방해하니까 고금리 쇼크가 온다 뭐 이런 뉴스에 또 빠지면 또 매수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참고하시고 제가 주기적으로 카페에다 공유를 해놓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에이아이가 이제 돈을 벌어다 주니까 엔비디아도 주가가 막 급등하기도 하고 증시 사이클이 바뀐다라는 얘기까지 나오는 보고서가 막 한 두 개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간단히 정리해서 요약을 한번 해서 소개를 드려봤습니다. 에이아이 관심이 좀 이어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